여러분, 솔직히 말해봅시다. 살면서 한 번쯤 저 사람이랑은 왜 이렇게 대화가 안 통할까? 쟤는 왜 나만 보면 불편해할까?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인싸력 만렙 스킬을 탑재하고 나오지 않았잖아요. 다들 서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말인데 이 험난한 사회생활, 가족관계, 친구관계 속에서 인간관계 잘하는 법을 마스터하는 건 어쩌면 현대인의 필수 교양 같은 거예요. 인간관계는 마치 딜러가 보이지 않는 복불복 게임 같다고나 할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글을 읽는 당신은 이미 치트키를 손에 넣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엮일 때마다 스트레스 대신 꿀잼력이 폭발하고 이 사람 진짜 좋다 소리를 듣게 만들어줄 인간관계잘하는법 다섯 가지 비밀을 아주 유쾌하고 친근하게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팝콘 준비하시고 시작! 첫째, 귀는 열고 입은 닫고 리액션 장인 되어 신뢰 얻기. 혹시 대화할 때 나도 모르게 내 이야기 강탈범이 되진 않으셨나요? 상대방이 나 요즘 회사에서 라고 운을 떼자마자 아 그거 나는 말이야며 바로 내 이야기로 넘어가는 순간 삐익하고 경고음이 울립니다. 대인관계 개선의 구활은 바로 경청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경청은 그냥 얌전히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마치 티비 드라마를 시청하듯 몰입해서 듣는 리액션 장인 되어야 합니다. 눈을 깜빡이며 맞장구 치고 가끔 헐, 진짜요? 세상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면서 진심 어린 공감 능력을 보여주세요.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사람에게 마음을 활짝 엽니다. 솔직히 누가 자기 말만 하는 사람 좋아하겠어요? 대화란 주고받는 핑퐁 게임인데 한쪽에서 서브만 계속 넣으면 지치잖아요. 상대방이 스파이크를 날리면 멋지게 받아주는 센스. 이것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리액션만 잘해도 상대방은 와, 이 사람은 내 편이구나 하고 당신에게 브이아이피급 신뢰를 선물할 겁니다. 둘째, 혀에는 꿀을, 가슴에는 진심을, 소통 능력으로 관계에 윤활유 바르기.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죠? 맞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엔 말 한마디에 천만 원짜리 명품 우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잘하는법 두 번째는 바로 소통 능력의 긍정 파워를 탑재하는 거예요. 가장 흔한 실수는 바로 팩트 폭력입니다. 물론 사실을 말하는 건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기분까지 짓밟으면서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를 들어 동료가 실수를 했을 때 이걸 이렇게밖에 못하냐? 대신 이번엔 조금 아쉽지만 네가 지난번에 했던 그 아이디어는 정말 대단했어. 다음엔 이 부분을 이렇게 고쳐보면 어떨까? 하고 살짝 칭찬 버터를 발라주는 센스. 그리고 감사와 칭찬은 아끼지 마세요. 우리 뇌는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에 더 오래 반응합니다. 너 때문에 짜증나 보다는 네가 이렇게 해주면 내가 훨씬 행복할 것 같아처럼 나를 주어로 쓰는 나 전달법을 사용해보세요. 상대방은 비난받는 기분 대신 당신의 솔직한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이런 섬세함이 바로 관계를 매끄럽게 만드는 관계의 기술입니다. 셋째, 나는 소중하니까 경계선 지키기로 명품 관계 만들기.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위한 치명적인 비밀 하나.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결국 가장 매력적입니다. 혹시 착한 사람 코스프레 하느라 남의 부탁은 다 들어주고 내 시간과 감정은 탈탈 털리고 계신가요? 그러다 보면 결국 관계는 나를 이용하기 쉬운 호구로 보는 쪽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나를 희생해서 얻는 관계는 모래성처럼 쉽게 무너집니다. 나에게 해가 되는 요구에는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줄 아는 쿨내 진동 경계선을 설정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자기개발의 시작이에요. 나를 먼저 채우고 내 삶의 주도권을 잡았을 때 사람들은 당신을 훨씬 더 존중하게 됩니다. 혹시 친구가 새벽 세 시에 연락해서 하소연해도 다 받아주고 있나요? 가끔은 미안, 내일 중요한 일이 있어서 오늘은 이만 자야겠어. 내일 다시 얘기하자 라고 해보세요. 처음엔 서운해할지 몰라도 결국 당신의 시간을 존중하는 사람만이 곁에 남게 됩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가장 세련된 관계의 기술입니다. 넷째, 셈은 치사하게, 마음은 풍요롭게, give and take의 밸런스 유지. 인간관계는 영수증이 없는 거래 같지만 사실 마음속으로 다들 거래장부를 쓰고 있습니다. 너무 받기만 하면 염치 없는 사람, 너무 주기만 하면 만만한 사람이 되기 십상이죠. 관계의 기술의 진수는 give and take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입니다. 셈은 치사하게 라는 말은 진짜 돈 계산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받은 호의에 대한 감사를 잊지 말고 받은 만큼 혹은 그 이상을 돌려주려는 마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커피 한 잔 얻어먹었으면 다음번엔 밥을 사겠다는 마음가짐. 사소한 것에서부터 나도 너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기대치 관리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드라마 속 주인공 같은 완벽함을 기대하지 마세요. 쟤는 나한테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은 당신의 대인관계 개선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그냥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들의 작은 호의에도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순간 관계는 훨씬 더 넉넉하고 편안해질 거예요. 다섯째, 소나무처럼 한결같이 진실함으로 나만의 아우라 만들기. 이랬다 저랬다 하는 갈대 같은 사람에게 신뢰가 갈까요? 아니죠. 좋은 관계는 결국 일관성이라는 흙 위에서 자랍니다. 어제는 나에게 친절했는데 오늘은 쌀쌀맞다? 그럼 사람들은 당신의 진심을 의심하게 됩니다. 인간관계 잘하는 법의 정점은 바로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용기입니다. 남에게 잘 보이려고 억지로 꾸미거나 상황에 따라 가면을 바꿔 쓰는 대신 솔직하고 진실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특히 어려운 순간, 힘들 때 보여주는 당신의 진실함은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됩니다.
비온 뒤 땅이 더 굳어지듯 갈등이나 오해가 생겼을 때 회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사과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는 당신의 신뢰도를 몇 배로 올려줍니다. 저 사람은 겉과 속이 같구나, 저 사람은 믿을만해라는 평판이야말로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가장 든든한 인맥자산이 될 겁니다. 소나무처럼 우직하고 한결같은 당신의 아우라를 뿜어내세요. 자, 이제 인간관계 잘하는 법 치트키 다섯 가지를 모두 손에 넣으셨습니다. 유머와 진심이 넘치는 대화, 상대방의 이야기에 몰입하는 리액션, 나를 지키는 단호한 경계선, 주고받음의 쿨한 균형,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소나무 같은 진실함까지. 이 모든 것이 복잡한 관계를 성공적인 인간관계로 만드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관계는 숙제가 아니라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이 관계의 기술들을 일상에 적용해서 주변 사람들과 함께 웃고 성장하는 행복하고 편안한 인간관계 잘하는 법을 만끽하시길 건강한 뜰 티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